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지난달 말 미국 국회에서 진행한 연설에서 침략과 식민지 통치의 역사에 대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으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도 사과의 뜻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에 지난 오일 백팔십칠 명의 세계 역사학자들이 아베 총리에게 위안부 문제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할 것을 촉구하는 집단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역사를 부인하고 무시하는 아베 총리의 태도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비난했습니다.
参与公开信撰写的美国康涅。
이번 집단 성명을 주도한 미국 코네티컷 대학의 알렉시스 더든 교수는 집단 성명을 일본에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과 하버드대, 시카고대학 등 유명 대학교의 학자들이 집단 성명에 동참했습니다. 이들 중에는 미국인과 유럽인, 그리고 호주인도 포함됐는데 역사학계의 보편적인 견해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더든 교수는 역사를 직시하고 책임을 짊어지며 역사 왜곡이나 정치 쟁점화를 하지 말아달라는 직접적인 호소를 하기 위해 이러한 집단 성명을 발표하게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난달 방미 기간 아베 총리는 위안부를 인신매매 피해자로 표현하면서 일본의 역사 죄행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이에 역사학자들은 수많은 여성들이 강제로 동원됐고 비인간적인 학대를 받았다는 명확한 증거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집단 성명에서 피해자의 증언에 이의를 제기하면서 얕은 속셈으로 개념을 바꿔 법률 차원에서 논쟁을 펼치려는 것은 야만적인 행위와 비인도주의적인 학대를 받은 피해자에 대한 모독이라고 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유엔 인권위원회는 위안부 문제를 두고 독립적인 조사를 펼쳤으며 전쟁 시 군대의 성노예 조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보고서에서는 일본이 위안부를 강제적으로 동원한 사실을 확인했다며 일본이 관련 책임을 짊어지고 피해자의 사죄함과 동시에 이들에게 배상을 할 것을 요구했습니다.